안녕하세요, 유군입니다. 오늘은 쭈꾸미를 잡으러 천북산업단지, 거기에서 죽도로 이동해 왔습니다. 밸리 같은 경우에는 죽도로 이동한다 해서 죽도라는 얘기도 있고요. 아무튼 슬로프에서 좀 멀리 왔습니다. 오고 나서는 뭐 쭈꾸미 낚시 하기는 편할 것 같은데, 항상 그렇듯이 쭈꾸미 낚시할 때는 주차장이 전쟁입니다. 전쟁. 차댈 데가 없어요. 거기다 레저보트, 트레일러 막 주차칸 3칸씩 차지하고 그래갖고 거의 <laughs> 주차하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바로 좀 더 수심이 얕은 곳 가서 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크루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먹을 만치는 잡아야 되는데, 네, 여기는 이게 수심이 3m권 정도 되네요. 여밭 위인데, 여밭 위에서도 많이 나온다 그러는데 일단 한번 내렸습니다. 이번에는 일반 에기는 하나도 안 갖고 오고 LED가 모두 다 LED로 물에 들어가면은 빛이 반짝반짝, 뭐 축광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바로 집어넣으면 되니까 편해서 샀는데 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올해 첫 쭈꾸미를 빨리 보여드려야 되는데 너무 오래간만에 해서 그런지 감도 못 찾고 있어요. 이게 쭈꾸미인가 바닥인가 그냥 뽕돌인가. 광어처럼 그냥 똥똥 때리면은 확실히 알겠는데 이게 긴가민가 해갖고 모르겠네 진짜.
오늘은 4물이라 뭐 물은 그렇게 많이 갈 것 같진 않고요. 그래서 쭈꾸미 낚시하기는 딱 좋은데 지금 이 섬 뒤로 와가지고 바람도 많이 막아주고 다 좋은데 쭈꾸미만 안 나오네요. 일단 감 잡기 전까지 너도 빠져라. 일단 쭈꾸미라도 한 마리 가자. 어우, 야, 드디어 첫 쭈꾸미. 자, 올해 첫 쭈꾸미 낚았습니다. 어우, 다행히 명꽝. 일단은 뜰채. 야, 드디어 첫 쭈꾸미 낚았습니다. <laughs> 이야, 지금 시간이 해 뜨기 전에 와갖고 해 뜰 때 런칭해서 7시 35분. 야, 너무 오래간만에 잡는다 진짜. 와, 첫 쭈꾸미를 7시 35분에 잡았습니다. 오야, 왜 갑자기 파도가 치냐. 자, 두 번째 쭈꾸미 올라옵니다. 자, 두 번째 쭈꾸미입니다. 슉 들어가. 아, 아직은 수심이 얕은 데서 나오나 보네요. 3m에서 점점 점점 올라가는 그쪽 라인인데 바로 밑에 때리는 게 아니라 캐스팅으로 저쪽 조금 더 수심이 얕은 데로. 쭈꾸미가 없는 게 아니라 <laughs> 못 잡는 거였습니다. 어우, 갑이가 올라왔나 보네요, 저쪽은. 역시 갑오징어는 항상 먹물을 조심해야 돼요. 저도 오늘 그래갖고 혹시나 모를 갑오징어 테러를 위해서 시커멓게 먹물 테러 대비하기 위해 시커멓게. 자, 또 나왔습니다. 뭐 넣으면 나오고 넣으면 나오고 하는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나옵니다. 너무 많이 잡으면은 팔 아파요. 적당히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왔어. 또 왔어요. 아차르. 차차 또 나왔어요. 이번엔 작은 사이즈. 라면에 넣어 먹기 딱 좋은 사이즈. 차, 으차, 또 한 마리. 우차, 또 나왔어요. 와, 이건 뭔가 좀 힘이 다른데? 우와, 우와, 갑오징어. 어우, 먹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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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와. 어우, 살았다. 일단 살았어. 어우, 갑오징어는 항상 무서워. 사이즈가, 작은데 힘을 잔뜩 쓰네. 아우, 또 뭐가 묵직한데? 아우, 씨, 불안해 죽겠어. 아우, 다행히 쭈꾸미다. 어우, 쭈꾸미가 이렇게 반가울 때야. <laughs> 반가울 수가 있나, 이렇게. 쭈꾸미가 너무 반가웠네. 어우. 잘 올라옵니다. 느나느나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잘 올라옵니다. 떨어져. 또 올라옵니다. 띠링. 아우, 라면에 넣어 먹기 딱 좋은 사이즈. 자, 아우, 또 묵직한데 불안합니다. 불안해. 아, 다행히 몽꾸미. 어우, 사이즈가 실한 쭈꾸미. 또 갑자기 왜 이렇게 파도가 치냐. 와, 또 무거운데? 무거운데? 어우, 쭈꾸미다. 으아. 들어가. 짜잔.
쭉. 으쌰. 또 묵직한데? 불안하다, 불안하다. 오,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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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가르. 어우, 차가르. 아, 한 대 맞았어. 아, 참, 그래, 아, 따가. 아우. 아, 갑오징어 테러에 당했어. 뭐, 어쩌면 좋아. 잘 피했는데. 수건이 어딨나. 으. 어머. 에헤이. 이것도 떨구고. 에휴. 훗. 으. 맞박도 치우고. 으. 와. 테테테테테. 아우. 네, 이거 버프를 벗어야 될 것 같네. <laughs> 아이, 참말로. 에휴. 만반의 준비를 했는데 피할 수가 없네요. 아우, 역시 갑오징어는 무섭네, 무서워. 어메. 대비해갖고 좀 까만 거 입고 오긴 입고 왔는데 <laughs> 그래도 <laughs> 갑오징어는 무섭네요. 아유. 에휴. 이게 뭐야, 이게. 아유. 으. 자, 심기일전에서 다시 포인트로 도전. 아, 차그르. 이게 다 먹물이네. 아, 이런. 우야문 좋나, 이거. 아우, 야, 이거. 사방팔방이 다 먹물이야. 일단 정리 좀 하고. 아우, 한 번은 피했는데 두 번째 쏘는 걸 못 피해갖고. 아, 갑오징어 정말 너무 무서워. 어우, 온 사방이 그냥. 차그르. 아이고, 다 먹물 그 아우. 아우, 얘도 묵직해. 불안해 죽겠네. 얘도 갑오징어. 먹물 한번 쏴, 쏴, 한 번 더. 한 번 더 쏴, 한 번 더. 샤차, 오야. 어, 차그르, 아, 차그르, 아. 또 당했어, 또 당했어. 아. 자. 어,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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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아, 이놈의 갑오징어 진짜. 씨. 오, 또 당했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에휴.
자, 미리 준비해온 지퍼백. 일단 잡은 거. 어우, 샤, 아우, 갑오징어 타서 또 조심해야 되는데. 자, 일단 잡은 거를 먼저 우짜, 지퍼백에 슉. 아, 이거 작은 것도 집어넣을까? 저는 끄고. 자, 돌은 저리 가고. 일단 갑오징어, 오, 야, 착수하면 안 돼. 착수하면 안 돼. 일단 한 번에 먹을 양 요만큼 정도 바람 빼고 그대로 아이스박스로. 나중에 나가서 한 번에 하는 것보다 미리미리 중간중간 이렇게. 갑오징어는 조금 더 모았다가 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먹물. 아우, 파도가 치면서 뭐가 하나 걸려왔네요. 아우, 딱 좋은 사이즈. 아, 근데 아, 뜰채가 너무 멀다. 후차. 아, 또 묵직하네요. 묵직해요. 아우, 아차그르. 쭈꾸미. 짜라짜라짠. 아우, 라면에 넣어 먹으면 딱 좋은 사이즈. 후차. 또 나왔어요. 빠밤. 넣으면 나오고, 넣으면 나오고. 아우, 역시 쭈꾸미는 이런 맛에. 후차. 또 나왔어요. 어우, 사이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이즈 같아요. 후차. 아우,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계속 나와. 어우, 잘 나오네요. 어우, 잘 나와. 후차. 아, 묵직한데. 아, 이거 좀 쭈꾸미 같아, 쭈꾸미. 오오오오. 어우, 갑오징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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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조심, 조심. 오케이. 야, 놔. 오케이. 아우, 피해 없이 갑오징어 한 마리. 우차. 아우, 여기 완전 밭이네, 밭. 와. 자리를 잘 잡은 거죠? 또 나오고. 야, 흐. 아, 이거 몰래 몰래 잡아야 되는데 들켰네, 들켰어.
아, 몰래 잘 잡고 있었는데 들켰네.
어?
몰래 잘 잡고 있었는데 들켰어.
지켜보고 있었어.
<laughs> 오, 또 났다. 오, 이거 또 묵직한데? 아우, 다행입니다. 다행. 어우, 아, 차그르, 아, 차그르. 아싸. 어우, 야, 갑오징어가 <laughs> 엄청 귀엽네. 어우, 또 아, 차그르. 와, 이것도 힘쓴다. 와, 힘쓴다, 힘쓴다. 어우, 이 완전 문꾸미인데, 문꾸미? 벌써 이렇게 컸나, 애들이? 와, 유후. 와, 어차그라. 왔어. 또 왔어요. 묵직한데. 네. 12시가 다 돼갑니다. 이제 슬슬 철수해야겠죠? 아, 오늘 총 조과는 많지가 않아요. 일단 뭐 쭈꾸미가 한 100마리가 안 되고 갑오징어도 한 10마리 정도? 요 정도밖에 못 잡았네요. 아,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어요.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여기가 안 나오는 건지 아니면은 오늘만 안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암튼 조금 아쉽네요. 아, 온 사방이 그냥 다 먹물. 어우, 다 먹물이야, 다 먹물. 이거 어떻게 이거? <laughs> 일단 먹물은 뭐 쭈꾸미 시즌 끝나면은 그때 닦기로 하고, 이제 그만 낚시를 마무리하고 집에 가서 오늘 잡아온 거 뭘 해 먹어야 되나, 야채 볶음을 해 먹어야 되나, 숙회를 해 먹어야 되나, 아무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 끄고 잠깐 잡은 건데, 카메라만 끄면은 잘 나오네. 이게 뭐야 이게. 카메라를 껐더니 이렇게 나와. 아이고.